아니 근데 윤희야, 아, 시작했으니까 일단 노래 한 곡 부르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아, <clears throat>
한국 노래 아는 거 있어? 많이 알던데.
그러면은,
음.
뭐였지? 나이, 나에게로 떠나, 어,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. 오케이, 아카펠라 목소리로 갑시다. 아, 기타, 여기는 기타입니다. 따따따, 짜짜짜, 아유, 자, 불다바쿠까지 말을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또 있고 사막에 나타만이 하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열어줄 거야. 난 하모니카 손에 애국이다. You are melody. 어리와자 You are melody. 찾았던 날래 쪼쪼쪼 Far away you my sunshine we are together. 나는 사람보다 좋은 줄 알게 될 거야. 덤불로 한 잔에 널 털어 넘기고 이제 나는 좀 더 사랑할 거야.
<laughs> 아니 마지막에 목소리 찢어지는데 그냥?
아니, 그거는 이제 아까 일어났으니까.
아, 그런 거야? 그러게 이 노래 어떻게 알았냐?
이 노래는 뭔가 한국 스토리마브 보다가 이 노래 부르고 있어서 어?
응. 응.
이 한국어 노래 좀 쉬운데? 생각해서
아, 쉬운데 해서.
음, 생각 검색하고 연습해봤습니다.
어, 오, 좋아서도 아니고 쉬워서. 응.
흐흐. 어땠어요? 웃고 있노?
아니,
더 웃고 있노?
아니야, 웃지 않았어.
어땠어요?
안 웃었어. 귀여워서.
아, 귀여워서?
어, 귀여워서 웃는 거지. 절대 다른 이유 때문에 그거 아, 웃는 게 아니었어?
음, 오케이, 오케이. 귀여우면 됐지, 뭐.
그래, 귀여우면 됐지.